대학교에서는 유수의 대형 로펌, 모 대형 로펌에 법률 자문을 의뢰했고 또 다른 법무법인에도 법률 자문을 의뢰했었는데, 놀랍게도 그 대형 로펌에서 어떤 법률 자문을 주었었냐면, 그 교수는 이미 파면이 된 교수이고 따라서 무권리자이기 때문에 정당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학교가 경찰 입회 하에 자력구제로 그 연구실을 인도받아도 법률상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이런 법률 자문을 해주었고요. 대형 로펌이 법률 자문을 해준 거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 정말 큰일 날 자문입니다. 그렇게 하면 총장님과 처장님 그리고 학교 담당자들은 모두 다 형사상 방실침입죄라는 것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 전과자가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옆집변호사 정성영 변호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부동산인도 단행가처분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일반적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적법한 점유 권한이 없는 자가 어, 부동산을 이렇게 불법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점유이전금지가처분 신청을 해서 점유이전금지가처분 결정을 받고, 그리고 보통 이 부동산인도 본안소송을 제기를 하게 됩니다. 이때 그 점유이전금지가처분을 왜 하냐면, 본안소송 도중에 그 점유를 다른 사람에게로 이전을 해버리면 본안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는다 하더라도 기존 그 점유자를 상대로는 집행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점유이전금지가처분을 하고 본안소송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최소 일 심만 하더라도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, 그리고 또 승소 후에도 또 집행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까지 감안을 한다면 신속하게 부동산을 인도받아야 하는 그런 경우, 즉 신속하게 부동산 인도받지 못할 경우에 회복 불가능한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. 바로 이런 경우를 위해서 마련된 제도가 부동산 인도 단행가처분 제도입니다. 사실 이 제도는 변호사들 중에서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 또 실무상 그렇게 많이 이용되고 있는 제도는 아닌데요. 그 요건과 효과를 잘 알고 이것을 잘 활용하면 정말 본안소송의 효과를 바로 낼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제도입니다. 일단 그 요건에 대해서 먼저 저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 피보전 권리를 먼저 저희가 살펴봐야 되는데요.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으로서의 부동산 인도 청구권이 어, 있어야 합니다. 쉽게 말해서 소유권이 있으면 됩니다. 어, 그다음 두 번째, 이 보전의 필요성 부분인데, 이 보전의 필요성 부분 중에서도 바로 핵심적인 부분이 본안에서의 승소 가능성, 그 다음에 이 가처분이 인용되지 않았을 경우에 이 채권자가 입게 되는 불이익과, 그 다음에 이 가처분이 인용되었을 경우에 채무자가 입게 되는 불이익, 이것을 비교 형량해서 바로 이 전자의 불이익이 후자의 불이익보다 현저하게 클 것이 요구가 됩니다. 이러한 점에 있어서 이게 일반적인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나 일반적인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보다 이 단행 가처분은 소위 말해서 만족적 가처분이라고 해서 바로 이 본안소송 승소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고도의 소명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피보전 권리와 보전의 필요성에 대한 이 고도의 소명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입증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바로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아주 굉장한 효과가 있는 제도가 바로 이 단행가처분 제도인 것입니다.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예전에 모 대학교에서 어떤 교수가 뭐 금전 갈취, 뭐 여학생들에 대한 폭언 이런 것들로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서 결국 이 징계위원회가 열린 끝에 파면이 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근데 파면이 됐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는 연구실 인도 받아야 되는데 그 교수는 아 내가 여기에 대해서 교원소청 심사 청구도 제기를 했고 또 행정소송도 제기했기 때문에 나는 지금 불복 중이기 때문에 어, 연구실 인도해 줄 수 없다는 상황이었고, 그때 당시는 바로 이 학기 개강을 불과 얼마 남겨두고 있지 않은 상황이었어요. 그리고 이미 그 교수는 파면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 그 교수를 대체할 다른 교수도 이미 채용이 된 상황이었는데, 그 새로 채용이 된 교수는 기존 연구실을 교수가 인도해 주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휴게실을 사용하고 있는 열악한 상황에 놓여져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건은 학생들이 들고 일어난 사건이었는데 이미 파면 처분까지 받았는데도 그 교수의 연구실이 건재해 있다는 그 사실이 학생들에게 주는 그 공포감과 두려움이 굉장히 컸었던 그런 사안이었습니다. 대학교에서는 유수의 대형 로펌, 모 대형 로펌에 법률 자문을 의뢰했고 또 다른 법무법인에도 법률 자문을 의뢰했었는데, 바로 이 유수의 대형 로펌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배경이 되었었던 그 대형 로펌입니다. 그런데 이제 놀랍게도 그 대형 로펌에서 어떤 법률 자문을 주었었냐면, 그 교수는 이미 파면이 된 교수이고 따라서 무권리자이기 때문에 정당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학교가 경찰 입회 하에 자력구제로 그 연구실을 인도받아도 법률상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이런 법률 자문을 해주었고요. 또 다른 법무법인에서는 점유이전 가처분 신청을 먼저 하고 본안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법률 자문을 주었습니다. 저는 사실 그 사건을 담당을 하는 변호사가 아니었고요. 다른 소송건으로 학교에 방문을 해서 총장님 그리고 처장님과 미팅을 하던 도중에 이런 건이 있다, 여기에 대해서 좀 변호사님 의견을 듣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좀 본의 아니게 법률 자문을 해주게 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. 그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유수의 대형 로펌의 법률 자문 의견서 그리고 또 다른 법무법인 의견서를 보게 되었는데, 일단 그 대형 로펌이 법률 자문을 해준 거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 정말 큰일 날 자문입니다. 그렇게 하면 총장님과 처장님 그리고 학교 담당자들은 모두 다 형사상 방실침입죄라는 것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 전과자가 됩니다. 왜 그러냐 여러분, 이 형사상 방실침입죄라는 것은 적법한 점유권만을 보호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이 점유의 현 상태를 보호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무권리자가 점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어떤 정당한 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자력구제로 이거를 인도받거나 해당되는 그 건물에 임의로 들어갔을 경우에 방실침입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. 그러니까 위험천만한 법률 자문을 해준 것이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법무법인이 해준 그 법률 자문에 의할 경우에는 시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이상이 소요되기 때문에 당장 이 학기 개강을 앞두고 지금 당장 연구실 인도받아야 하는 이 대학의 경우에는 적용하기가 힘든 법률 자문이었던 것입니다. 제 의견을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랬더니 총장님과 처장님께서 저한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, 변호사님? 이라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이 부동산인도 단행가처분 제도였습니다. 신속하게 인도받을 수 있고 본안 소송의 승소 효과를 바로 내기 때문에 딱 이 케이스에 맞는 바로 그런 제도였죠. 그래서 결국 총장님과 처장님으로부터 그 사건도 위임을 받아서 제가 당시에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그 교수를 상대로 연구실 인도 단행가처분 소송을 제기를 했고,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 고도의 소명의 입증에 성공을 해서 결국 연구실을 인도하라 라는 그런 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 집행 현장에 실제로 제가 갔었는데요. 당시 그 서울 서부지방법원 그 집행관이 단행가처분 집행을 하러 나와서 저한테 했던 말이 있습니다. 저를 딱 보시더니 아, 혹시 이 사건 가처분 신청하신 그 변호사님이냐? 그래서 어, 제가 그렇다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. 자기가 지금 법원에서 집행관 생활 이십 년 가까이 하면서 단행가처분 결정문을 처음 본다는 것이었어요. 자기가 수많은 집행을 지금까지 해봤지만 이 단행가처분은 자기도 처음 해본다. 그러면서 아, 정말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자기도 처음 알았고, 또 정말 이렇게 본안소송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런 가처분 신청을 해서 승소 결정을 받으신 게 대단하다, 이런 말씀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그 집행관이 와서 강제로 이제 문을 열고 그 연구실에 있던 것들을 전부 다 물품을 다 끄집어내서 집행관이 위탁하는 창고에 보관을 하고 그 연구실은 학교 측에 인도가 됐었고, 그리고 휴게실에서 연구실 생활을 하고 있던 그 새로 임명된 교수님이 연구실로 내려와서 이 학기 개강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. 이처럼 단행가처분 제도는 그 요건과 효과를 잘 알고 잘만 활용하면 급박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, 내가 바로 부동산을 인도받아야 되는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제가 다음 편에서는 그럼 이 부동산인도 단행가처분만 있냐? 여러분 아닙니다. 문서인도 단행가처분이란 것도 있는데 또 이런 걸 공격을 받았을 때 또 어떻게 방어할 수 있는지 제가 이것도 다음 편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옆집 변호사는 이 단행가처분에서도 아주 예리한 창, 그 다음에 또 뚫리지 않는 방패가 되어서 필요한 분들께 필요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